김다현의 신곡 쇼군은 발매와 동시에 한국과 일본 음악계에서 뜨거운 화제를 모으며 빠르게 각종 차트의 상위권을 차지했다. 이 곡은 단순한 음악적 작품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으며 두 나라의 음악적 정체성과 감성을 결합한 상징적인 예술로 평가받고 있다. 김다현은 이미 어린 시절부터 한일 가왕전 프로그램에서 최연소 엠브이피로 선정되며 음악계에 강한 인상을 남겼다. 그 후로도 그녀는 음악과 문화를 통해 두 나라를 연결하는 데 지속적으로 기여하며 주목받아왔다. 쇼군은 이러한 그녀의 여정을 새로운 단계로 이끄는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으로 보이며 이번 발매는 그녀가 단순한 가수 이상의 존재로서 성장했음을 보여준다. 김다현은 이번 신곡을 통해 한국과 일본 양국의 정서를 녹여내며 새로운 음악적 장르를 개척했다. 쇼군은 전통적인 한국 트로트와 일본의 현대적 팝 음악을 결합한 독창적인 곡으로 두 나라의 문화적 특색을 한데 어우르는 데 성공했다. 특히 그녀와 협업한 일본의 국민 가수 아이코와의 하모니는 곡의 완성도를 한층 높이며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두 사람은 각자의 음악적 개성을 유감없이 발휘하며 럭키 팡팡이라는 프로젝트 그룹으로 새로운 길을 열었다. 가사에서는 양국의 공통된 감정과 문화적 유대를 예술적으로 표현하며 음악이 단순한 오락을 넘어 감정을 이어주는 다리 역할을 할 수 있음을 보여준다. 이번 쇼군 발매에 대해 일본의 저명한 가수 고코로 리에는 엠비엔 특종 세상에서 김다현을 언급하며 그녀를 극찬했다. 리에는 김다현이 단순히 뛰어난 음악적 재능을 갖춘 가수일 뿐만 아니라 한국과 일본 양국의 음악적 정신을 깊이 이해하고 있는 예술가라고 평가했다. 그녀는 김다현의 일본어 발음과 가창력이 현지 가수에 견줄 만큼 완벽하다고 언급하며 그녀가 두 나라의 음악을 자연스럽게 융합하는 능력을 가진 독보적인 아티스트라고 말했다. 이러한 평가를 통해 김다현은 단순한 신예 가수를 넘어 두 나라의 문화적 다리를 잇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다. 김다현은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음악적 리더십과 유연성을 동시에 발휘하며 럭키 팡팡의 중심에서 멤버들과의 조화로운 협업을 이끌었다. 그녀의 무대 장악력은 단순히 뛰어난 가창력을 넘어 음악을 통해 감동을 전달하는 데 중점을 둔다. 이러한 능력은 그녀가 다양한 장르를 소화하며 더욱 넓은 음악적 세계로 나아갈 수 있는 기반이 되고 있다. 일본과 한국 양국의 방송 프로그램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팬들과 소통하는 모습은 그녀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국경을 초월한 예술가로 성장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한국의 저명한 작곡가 서도 또한 김다현의 음악적 재능을 높이 평가했다. 그는 김다현이 일본어 앨범을 발매해도 전혀 손색이 없을 만큼 언어적 표현 능력이 뛰어나다고 말하며 그녀의 다재다능한 음악적 재능을 극찬했다.
이는 김다현이 언어의 장벽을 뛰어넘어 두 나라의 정서를 음악을 통해 연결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음을 의미한다. 그녀의 음악은 단순히 유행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한국과 일본의 문화적 정수를 융합한 창의적 결과물로 자리 잡고 있다. 김다현의 음악적 도전은 아시아를 넘어 글로벌 시장으로 확대되고 있다. 쇼군의 성공은 그녀의 음악이 아시아 전체에서 큰 반향을 불러일으킬 가능성을 시사하며 이는 김다현이 단순한 인기 가수를 넘어 국제적인 예술가로 자리매김할 수 있는 발판이 될 것이다. 팬들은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에서 그녀의 음악에 대해 열렬한 반응을 보이며 김다현의 시대가 도래했음을 알리고 있다. 앞으로의 그녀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이 점차 커지고 있으며 럭키 팡팡의 첫 공연은 이미 매진을 기록하며 성공적인 활동을 예고하고 있다. 김다현은 앞으로 다양한 장르와 무대에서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탐구하며 새로운 시도를 이어갈 예정이다. 그녀는 트로트를 넘어 발라드, 팝, 록 등 다양한 장르를 소화하며 글로벌 시장에서도 성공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 김다현의 예술적 여정은 단순한 음악 활동에 그치지 않고 양국의 문화적 이해를 증진시키고 음악을 통해 두 나라의 감정을 하나로 묶는 데 기여하고 있다. 이러한 도전과 성과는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며 아시아의 젊은 아티스트들에게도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줄 것이다. 쇼군은 김다현의 경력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며 그녀는 앞으로도 음악과 예술을 통해 국경을 초월한 감동을 선사할 예정이다. 이 곡은 단순한 노래를 넘어 양국의 문화를 잇는 다리 역할을 하며 김다현의 독창적인 예술 세계를 더욱 확고히 다지는 계기가 될 것이다. 팬들과 평론가들은 그녀의 다음 행보에 큰 기대를 걸고 있으며 김다현은 자신만의 음악적 비전을 바탕으로 더욱 넓은 세상으로 나아갈 준비를 마쳤다. 그녀의 음악은 국경을 초월한 공감과 감동을 선사하며 예술가로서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다질 것이다. 김다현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이며 그녀는 앞으로도 새로운 무대와 음악을 통해 팬들에게 놀라움과 감동을 안겨줄 것이다. 쇼군은 김다현의 경력에서 중요한 이정표로 남을 것이며 그녀의 음악은 두 나라의 문화를 예술적으로 연결하며 더욱 깊이 있는 메시지를 전달할 것이다. 팬들과 평론가들은 김다현이 앞으로 펼쳐나갈 무한한 가능성에 큰 기대를 걸고 있다. 그녀의 음악적 도전은 단순한 트렌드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트렌드를 창조하는 과정이다.
앞으로 김다현은 아시아를 넘어 전 세계 음악 시장에서도 그녀만의 독창적인 목소리를 선보일 것이다. Sugar는 그녀의 경력에서 중요한 이정표가 될 뿐만 아니라 김다현이 두 나라의 음악을 넘어서 전 세계 팬들에게 감동을 전할 수 있는 무대가 될 것이다. 김다현은 음악을 통해 두 나라의 문화를 잇는 예술가로서 더욱 성장할 것이다. 그녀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으며 앞으로도 그녀가 펼칠 새로운 도전과 성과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줄 것이다. Sugar는 단순한 음악이 아니라 김다현의 예술적 성숙을 상징하는 중요한 이정표로 남게 될 것이다.